뭐하냐고.
뭐야, 직업병이야 뭐야?
성실이 없는 부산 여행 가는 중.
아까 성실이었는데도.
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 다쳤어. 다쳤어.
지쳤어. 갔다 왔어? 어디 갔나 했잖아.
널 부를 수가 없어. 가지 말래 자꾸. 직접 가지 마시라고요.
뒤돌아.
발진이랑 윤문신과 하는 부산 여행.
나 보자마자 저거 했잖아.
멋 부리고 오네.
그 닉네임을 진짜 잘.
객실 내에 서 계시는 고객님께서는 안전을 위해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주시.
야, 합천 일류 국밥이다.
일류 돼지국밥 아니고?
일류 돼지국밥.
그래.
아, 빨리 하라고 보이지.
그래, 여기 맞다고.
이류는 아니야.
일류 아니고 일류.
아까 진짜 고양이 눈으로.
아!
영상 못 찍게.
그것도 다 나올 거야.
아, 내가 잘못했어.
<laughs>
그 지나가는 행인.
최고.
안 보이거든.
최고. 이렇게 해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앞접시 이거 쓸래? 어. 언니도 쓸래? 두 개만 주세요.
이미 조져버렸어.
최고. 두 개만 드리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찍어줘야겠다.
우와.
다들 바쁘다, 정말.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이거 마늘 냄새 오지게 나겠는데, 먹고?
괜찮아. 계속 다른 걸로 덮을 거야.
언니 누구한테 알려주는데? 난 여긴 알겠어.
날씨.
같이 가야 돼.
화이팅!
화이팅!
아, 날씨 좋고.
여기가 해리단길이야?
그건 몰라. 쭉 들어가야 되는데.
해리단길이고 거기가 혜진아.
네. 별일 잘하네.
아, 좋지, 좋지. 영상으로.
예쁘다.
건나?
회사 직원 동생이 통화해서 있던 거야. 진짜 걔 기겁했다니까.
세상 아래면 진짜 성심성이다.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제.
야, 베이지, 너 여기 서봐. 아, 엉덩이 못 찍었는데.
진짜.
저기 가가지고 그냥 체크인을. 아, 왜 이래?
<laughs>
아, 요즘에 결혼도 진짜 많고 애도 많이 나와. 철인가?
왠 줄 알아? 네가 늙어서 그래.
넌 안 그러냐? 혜진아, 언니의 말을 들어야지. 혜진아, 커피는 어디 내리러 갔대?
뭐래?
이게 그건가?
엑설런트.
엑설런트인가?
이거는 떠먹다가 저어서 먹으래.
응.
네.
사이 좋은 줄 알겠는데, 누가 보면. 그치? 여기는 황실 카페.
솔직하게 얘기해봐, 너는. 나 거니. 어?
그러니까 그 찌개가 좋네.
응.
잘라도 돼요?
응, 요건 튀김 소스, 요건 간장.
얼른 먹고 싶다.
잘라. 잘라줘.
이것도 잘라줄까?
응. 아니야, 쟤부터 잘라야지. 일단.
맛있네. 우정 먹어. 난 안 먹어.
복주머니. 콜라 아저씨 없어졌다. 그치? 저 웨스틴 조선도 진짜 예쁘다.
근데 저기서 view 보면서 술 먹어도 맛있겠다.
진짜 그럼 한번 해? 네가 하자고 하면 해야지.
아, 새 신부. 살 좀 빼시고요.
네.
술 먹으러 가자.
여름에? 다음 여름에? 그 사이에 또 오자. 추워질 때 요런 데 와서
그니까.
따라오시오.
네, 선생님.
야, 너 초장 먹겠다. 너 이거.
그래. 우리 이렇게 떨어졌어.
아우, 현란하네, 씨.
때렸다 깨겠어.
<laughs> 잘하네, 잘하네.
됐죠, 됐죠? 됐죠? 오, 됐어.
어, 잘하네, 어.
언니는 이빠이, 얘는
아, 적당히 따라. 나 약에.
도레미.
자, 짠해.
그래. 짠해? 혜진 취하게 하지 마. 이별해서 울어, 이별했어.
짠.
나 찍어야지.
자, 앉아. 2시간 코스니까 빨리 먹어야죠.
천천히 먹어.
네.
나랑 똑같아.
아, 잠깐만.
그래. 에이.
이게 누가 먹어?
에이.
산낙지. 누가 하나 걸려라. 초점 열일. 제발.
먹어도 되나 혹시?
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범범.
짠하자. 짠.
짠.
너무 많지?
근데 너무
오얘 힘 겁나 세네.
응.
뺏어가지고.
편해.
야.
짠. 꺾어 먹어.
브라보. 음. 사이다.
늦었다.
와우.
나가 숙취해소제 먹어도 돼? 숙취해소제. 짠. 브라보.
전복 먹어볼게요. 내장.
그냥 먹어도 돼.
그냥 먹.
내장을 싫어하는 사람 많더라.
나야 싫어하는 사람.
아, 이거 기름 조금 찍어 먹었어야 되는데.
저거
응.
자, 전토스.
전투술. 어머. 거의 겁나 세. 대박.
야, 빨리 먹어라.
야, 핥아 먹어라. 지금 얘 내 손에 꽉 붙어있다, 유혜진. 야, 못 찍어줘. 못 찍어줘.
뭐가 나 여기서 무서워서 잘 못 먹는 것 같아.
이게 꽉 붙어있지.
아, 나 집에 갈래.
너가 내가 먹을게.
<laughs>
아, 진짜 진도 사람 답네.
아, 개웃기네.
알지?
자.
연또술. 여기다가 전또술.
음!
좋지.
간장.
맛있다.
간장이다.
그래? 이거 맛있었는데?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응. 맛있다. 말.
흔들어줘.
아씨, 대가리 깨게 생겼어.
아니 아직 됐어?
잘한다, 제 신부.
알지.
제 신부래.
멍게 멍게. 터키스. 터키스.
먹어봐, 너네. 나 너네 먹는 거 찍고 싶어. 난 못 먹어.
왜 못 먹어? 아, 멍게를 안 좋아한다 했지?
멍게 안 좋아. 응. 근데 이건 진짜 맛있대.
난 작은 거 먹을래.
맛있어. 멍게처럼 그렇게 안 써.
이거 작다. 아닌가?
아니 여기 작아 보이는데?
응. 몸통 걔가 그건데.
제일 커 보이죠? <laughs>
제일 커 보여?
제일 커 보이죠?
이거 뭔가 징그럽게 생겼는데?
먹지 말죠.
그럼 이거, 아니 이거 먹을게.
아니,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혜진아.
아이씨.
뭐야?
냄새 맡아봤어? 나는 그때 현정이 언니가 제주도 갔을 때 이거 진짜 맛있다.
있지?
왜 먹는지 알겠어.
짜잔.
잔또술. 왜 없어 또? 짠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짠을 너무 좋아해.
아니 이거 찍어야 된대.
짠.
전또술.
뭐하냐, 브라보.
전자술.
전또술. 그래가지고 완전 엄마도
응, 나온다.
야, 뭐 사람 많지는 않아도 그냥 짭짤한
응. 응.
소주 한 잔 해.
응.
여기 바를게요.
와,
와,
아, 이거는 진짜
찍어야 돼.
아, 나 진짜 뭐 찍고 싶게 만들었어 나를.
짠.
전또술.
둘.
아, 근데
유주 뒤지게 맛없다 진짜. 소주를 왜 먹는 거야?
나 혜진이 너무 웃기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최고.
와, 힘줄 봐.
우와. 찍구나.
걱정하지 마. 얼굴은 내가 찍는다.
너를 위한 노래야.
얼굴은 내가 찍어. 여기 얼굴은 잘 보여. 야,
안에 좀 느낌 있다. 이렇게 찍어주자.
바닥만 찍어. 계속해봐.
싫어.
노래자랑 끝났어?
나 얼굴 안 볼 줄 알았네, 밤이라.
아니야, 지금 딱 좋아. 그치?
아, 5차.
하나, 둘, 셋. 전또술.
짠.
먹고 토해도 될까? 토해야 끝나는 거지, 이거. 누구 하나 토하면.
감사합니다. 스지 있어?
없어.
나 스지 오뎅 시켰는데? 있어?
또르르.
아, 콧바람 뭐야?
아,
이게 막 아니고 무예요? 어.
네, 무.
오, 이게 2인분이에요?
이야, 1인분만 시켜도 되겠는데?
<coughs> 감사합니다.
양이, 야, 이거 무탕이다, 무탕. 무 다 먹어라.
밥만 볼라 했는데.
이 무 다 먹어라.
그리고 무가 왔습니다.
무가 왜 맛있냐?
혜진아, 너도 언젠가 이게 맛있어질 거야. 나도 이거 진짜 싫어했거든.
깍두기를 먹어.
따줘, 따줘.
누구야?
응? 아, 뭐 그래. 내가 따줄게. 손톱이 긴데?
윤정이? 아,
오이.
혜진아, 너 술 먹으면 잘 못 잔다고?
내 개 잘 자. 내가 제일 잘 자. 어, 내 김 누가
갑자기 난 아까부터 니 김? 이 김 느낌이 있네.